안녕하세요. 이용한기타공방의 제작자 이용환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동안 제가 했던 것과는 약간 다르게 제가 설명을 곁들여서 어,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기타는 야마하사에서 제작된 지씨 사십 씨 클래식 기타 모델입니다. 이 악기를 사용하시는 분께서 의뢰를 하신 것은 어, 기타의 상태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 그리고 소리도 좀 더 새로운 것을 좀 원하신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더블탑을 이 기타에 새롭게 네, 바꾸어주는 그런 작업을 의뢰를 주셨습니다. 전체적인 기타 상태를 보면 어, 기존에 있던 도장의 상태가 어, 하얗게 변색이 되는 그런 어, 세월에 따른 그런 좋지 않은 그런 변화가 온 상태고요. 어, 이 도장은 셀락 도장은 아닙니다. 어, 제가 판단할 때는 음, 우레탄 계열의 도장이 아닐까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도장에 하얗게 변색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앞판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지판을 분리를 먼저 해야 됩니다. 지판을 분리를 위해서 어, 열을 가할 수 있는 그런 히팅 패드를 사용해서 지판에 전체적으로 뜨겁게 열을 가한 상태고요. 이렇게 열을 가하게 되면 기존에 에, 접착제로 사용했던 그 접착 성분이 이렇게 소프트하게 이렇게 지금 수공구를 사용해서 어, 접착층을 이렇게 파고들어서 지판을 기타에서 분리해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게 됩니다. 분리 작업은 아주 조심스럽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부분의 목공용 본드나 아교 등을 사용해서 접착한, 어, 모든, 어, 기타의 지판은, 어, 이러한 방식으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앞판을 교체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사실 앞판, 기존에 있는 앞판은 사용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을 가해서, 어, 지판을 분리해 보았습니다.
지판이 붙어있는 넥 부분은 어, 조심스럽게 떼 제거를 해야지 어, 넥에 있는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손상이 되지 않고 이렇게 잘 지판을 분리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심조심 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지판을 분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판 분리에 쓰여지는 어, 수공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흔히 철물점 같은 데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수공구들이고요. 그것을 어, 기타 수리에 어, 맞게, 기타 수리의 용도에 맞게 적당하게 제가 약간은 변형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지판이 거의 다 어, 떨어져 가고 있, 있는데요. 지판이 워낙에 단단한 그런 목재이다 보니까 좀 더 어, 분리에 있어서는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 지금 이제 지판이 분리가 됐죠. 예, 저 정도 모습이면 어, 굉장히 좀 깔끔하게 떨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 이후에 앞판을 어, 분리해냈고요. 앞판에 있던 로젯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어, 사운드 홀 주변에 로젯이 있던 그 부분을 어, 도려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로젯뿐만 아니고 어, 기타의 테두리에 쓰였던 바인딩 부분도 그대로 다시 조심스럽게 분리를 해서 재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사진입니다. 앞판이 분리가 되고 난 이후에 이제 더블 top을 제가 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더블 top은 제가 그동안 어, 제작해왔던 그런 모델의 하나로서 어, 충분한 노하우와 어, 제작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꼼꼼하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 더블 top은 안쪽에는 시더, 그리고 바깥쪽에는 어, spruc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double top의 단면의 모습입니다. 어, double top이 완성이 되고 나서 어, 기존의 기타에서 분리해낸 roset을 새로운 double top에 접착을 하기 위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클 커터로 수공구인데요. 이 작은 수공구를 이용해서 어, 로젯이 들어가는 그 홀도 가공을 하고 최종적으로는 사운드 홀을 이 서클 커터로 어, 도려낸 상태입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더블 top에 어, 기존의 기타에서 떼어낸 어, 바인딩을 어, 매칭시켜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spruce double top이 완성이 됐습니다. 기존에 있던 그런 body에 새로운 double top을 접착을 해서 어떤 소리가 어, 나올지 어, 매우 궁금하고요. Double top은 제가 오랫동안 만들어 왔지만 어, 이런 top만 가지고 기존의 body에 접착을 해서 어, 어떤 소리가 나줄지는 어, 저도 정확하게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어, 모든 수리가 다 끝나서 제대로 된 소리가 나와줄지 저도 매우 궁금하고요. 앞으로도 몇 회에 걸쳐서 어, 이 앞판을 교체하고 어, 새로운 칠로 도장을 다시 하는 영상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